먼저 코코넛 오일을 준비를 하시고, 코코넛 오일은 브랜드 상관없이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몬드 오일, 아보카도 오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그 다음에 피마자 오일, 그 다음에 살구씨 오일인데 이렇게 5가지를 각 1대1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런 공병 용기에 담아서 섞어서 머리 저녁에 샴푸로 깨끗하게 해준 후에 물기가 있는 모발에 충분히 적셔서 발라주고, 물기가 있는 모발을 해야 되는 이유는 물기가 있어야 모발의 큐티클이 열려서 영양 성분을 조금 더 흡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작용이 높다 그래서 저녁에 발라주고 아침에 샴푸 2번 정도 해서 깨끗하게 씻어내주고 평상시처럼 머리 감는 것처럼 똑같이 사용해주시면 되시거든요. 코코넛 오일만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오일을 섞어서 쓰는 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봤는데 그게 훨씬 더 제 모발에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코코넛 오일이 이 입자 자체가 모발 안으로 아주 깊숙이 침투할 수 있다 그래서 코코넛 오일 마사지가 모발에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겨울에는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지금 여름이라서 그냥 실온에 놔둬도 이렇게 녹아져 있는데 겨울에는 마사지를 하려면 전자레인지나 중탕으로 해서 녹여서 써야 돼서 조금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효과 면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써주기에는 그 정도 번거로움은 감수해야 머릿결이 좋아지는 과정이 보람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해서 오늘 마사지를 이게 지금 모발에 꼭 오일 섞은 거를 잔뜩 바르고 머리를 위로 틀어서 고무줄로 한번 고정을 해주고 그 위에다가 비닐을 씌웠어요. 뷰티 헤어캡 같은 걸로 약간 온기를 줘서 모발을 열어주면 더 좋은데, 이대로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씻어내면